자, 여러분이 강의하는 시간이 아니고 내가 강의하는 시간이에요.
재밌어요, 해보니까.
재밌습니까?
네.
뭐가 재밌어요?
이거 설문조사.
아, 설문조사. 나는 내 강의가 재밌다고 그런 줄 알았네.
강의도 재밌어요.
자, 십일 장입니다. 에, 쉐마 학습법 세 번째, 기억법이에요. 기억법. 에, 결국 기억을 해야 돼. 예, 기억이 안 되면, 예, 기억이 안 되는 병은 치매입니다.
행동을 할 수가 있잖아요.
치매. 자, 만약에 자식이 기억이 안 돼. 자식을 앞에다 놓고도.
그러네요.
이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이게. 그래서 세상에서 치매를 없애려고 얼마나 많이 애를 쓰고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까?
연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억을 하게 하는 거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이면서도 행복의 비결이에요. 근데 기억력을 자꾸 살리는 쪽으로 가야지 기억력을 자꾸 죽게 하는 쪽으로 가면 안 돼요. 기억력을 자꾸 살리는 방법이 뭡니까? 자꾸 암송하고 이런 훈련을 자꾸 해야 돼요. 자꾸. 네. 그게 자꾸 익숙해져야 되는데 지금 우리의 문화는 유감스럽게도 기억을 하지 않아도 되게끔 만들어서 어느 날 갑자기 황당한 일이 벌어져요. 네.
다 핸드폰 속에 넣어놓고 자기는 기억을 안 해.
네, 남편 전화번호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어, 팔육육팔 공이오공. 공일공 팔육육팔 공이오공.
네. 자, 김 목사님, 사모님 전화번호.
저하고 제 가운데 이육공삼인데 우리 집사람이 이육오삼이에요. 그것만 알아요. 아들과 딸
뒷, 뒷번호 몰라.
집 번호는 다 알고요. 아들, 딸은 모르고.
김성철 목사님 제 번호 알아요?
공일공 이육팔팔 칠일이사.
고생하셨네.
음.
아, 나야 다 알고 있지.
네.
알고 있는데 말을 하면 안 나와. <laughs>
그러니까 그 테두리를 벗어나는 순간 이제 우리는 이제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네.
자기 번호도 어쩔 때는 생각 안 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어떤 때는 자기 번호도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죠, 이게. 네. 그러니까 아무리 문명이 발전을 해도 하나님 말씀이 저절로 우리 속에 들어와 있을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기억하고 암기하는 노력을 해야 그게 우리 속에 들어와서 살아서 역사를 하는 거죠. 그게 성경책 속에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기억법을 가능한 한 대로 우리가 많이 훈련을 해야 돼요. 자기가 익숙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느 것 하나를 독립적으로 딱 띄워놓고 기억을 하려고 그러면 잘 안 돼요. 근데 거기 옆에 내가 잘 아는 사람이 살고 있어. 그럼 내 친한 친구가 거기 딱 살고 있으면은 기억을 그걸 기억하기가 쉬워요, 이게. 그러니까 내가 익숙하게 지금 이 안에서는 전에 우리가 한번 살펴봤던 기억법을 다시 집어넣는데 아이들도 아이에게 맞는 기억법들이 있어요. 그 아이가 특별히 잘 기억할 수 있는, 아니면은 잘 기억이 안 되면은 도표로 동그라미 그려가지고 동그라미에서 자기가 중요한 것들을 그 안에 역전처럼 이렇게 플랫폼처럼 딱딱딱 만들면서 그런 훈련을 해도 되고, 그림으로 기억하게 만들어도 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 나중에 기억이 많이 합쳐졌을 때 창의력이 활성화되는 거예요. 근데 기억이 자꾸 없어져. 그러면 창의력이 안 생깁니다. 창의력이라는 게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가 아니고서야 우리 안에 있는 정보가 계속 떠오르고 활성화되고 합쳐지고 만나고 그러면서 창의력이 발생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꾸 기억을 해야 돼요. 왜 우리가 묵상이 중요한지 압니까? 성경에서 묵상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잖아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뭐 형통한다. 복 있는 자는 어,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다. 근데 이 묵상을 해보면은 처음에 성경을 읽을 때는 한 덩어리만 은혜를 줘요. 근데 그 덩어리가 내 안에 입력이 돼가지고 그걸 계속 묵상을 하면 그 안에 있는 영양소들이 계속 이렇게 흩어집니다. 이게 계속 그게 만들어져요. 계속 마치 음식물이 그냥 삼키는 사람하고 그걸 계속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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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씹어가지고 그 안에서 영양소들이 분출되는 거하고 똑같은 원리예요, 이게. 그러니까 묵상을 하려면 이 안에 있어야 묵상을 하는 거야. 내 안에 뭐가 있어야 이걸 묵상을 하지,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데 그걸 어떻게 묵상합니까? 묵상을 해야 진짜 은혜를 받아요. 묵상을 해야. 그냥 스쳐 지나가는 은혜, 성경을 읽으면서 받는 감동은 흘러가는 물과 같아요. 근데 암송을 하고 그걸 묵상할 때 얻는 은혜는 그건 계속 그 안에서 확산됩니다. 이게 계속 확산이 되는 거예요. 몰랐던 것이 그 말씀의 줄기 속에 들어있는, 뿌리 속에 들어있는 의미들이 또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더 확대되고 계속해서 이게 커져요. 이게. 음. 그게 치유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내면의 세계 속에서. 네.
자, 말씀이든 학습 공부든 뭐든지 간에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야 그걸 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다. 본장에서는 응용할 수 있는 기억법들에 대해 정리한다. 같은 내용이라도 기억하는 방법에 따라서 오래 남을 수도 있고 쉽게 사라질 수도 있다. 그래서 쉐마 학습법은 세 가지인데 하나는 뭐예요? 듣는 거, 두 번째는 예, 기억하고 예, 기록하는 거예요. 암송하고. 세 번째는 강론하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서 두 개 우리가 다 이야기했어요. 여기서는 이제 예, 기억하는 거, 그걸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마음에 새기는 거. 기억하기 위해서 예, 신명기 육 장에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어요. 하나는 마음에 새겨라. 이건 암송하는 겁니다. 또 암송이 잘 안 되는 사람은 가장 가까운 데다가 두고 살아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이제 그 총 몇 개입니까? 열세 개의 학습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지 않고도 잘 익숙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 각 과에서 있는 중요한 요점들, 어, 중요한 요점이라는 게 알고 보면은 소제목들만 다 기억을 해도 돼요. 소제목들. 그 소제목만 기억을 하면 나머지는 대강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를 옆에다 놓고 계속 보면 그게 내 속에 들어와서 내가 그 내 것이 돼요. 그러면 아이들을 지도하고 상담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자, 어, 생각의 기능, 기억의 중요성. 생각의 기능 중에 하나는 메모리 능력, 메모리 기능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속에 기억의 기능을 담아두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러는 거예요. 우리가 힘들 때 우리에게 용기를 주는 것은 하나님 과거에 받았던 은혜의 힘이에요. 언제 어느 때 하나님 나한테 어떻게 역사를 하셨는데 그 다시 떠올리면은 하나님 살아계심에 대한 신뢰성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하나는 이제 미래에 오게 될 은혜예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를 묵상하고 그 나라에 대한 확실성을 딱 가지면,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서 떠오를 수 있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의 큰 축복이에요. 이게 만약에 우리가 천국에 갔는데 세상에서 받은 은혜가 하나도 생각이 안 나. 그러면 하나님 처음 보는 분이야. <laughs> 그러면 어떤, 어떤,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게? 낯설어. <laughs> 천국에서 은혜가 왜 크냐면 세상에서 이 기억이 다 있는 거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부족한 것들이 다 기억되고, 근데 그 속에서 우리가 뭘, 여기선 모르지만 나중에 가보면 하나님이 때로는 우리 앞에 장애물을 두셔서 그리 못 가게 막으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옆길로 갈 수 있도록 방향을 틀고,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걸 거기 가서 알게 되는, 거기 가서. 그러니까 그분의 은혜가 너무 감사하고 그 은혜 앞에 정말 영원토록 찬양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기억이 하나도 없어, 없어서 그냥 딱 천국에 떨어졌는데 웬 신령하게 생긴 아저씨가 딱 나타나가지고 예, 이러면 참 이게 복잡한 겁니다, 이게. 그래서 기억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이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는 뭔 이야기입니까? 기억이라는 거 하는 것은 기록할 기에다가 생각, 예. 그래서 다시 안에 생각 속에 기록한 걸 다시 떠올리게 하는 거예요, 이거. 자, 하나님은 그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오 광야를 거쳐가면서 경험했던 일들을 기억하라고 하신다. 그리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당부한다. 이것은 기억할수록 좋은 거기 때문이다. 하나님도 역시 우리의 모든 걸 기억하고 계시고 마지막 날 이것들을 갚아주신다고 말씀하고 있다. 그러니까 기억이라는 것은 안에 입력이 돼 있어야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거. 안에 기록이 안 돼 있는 거는 기억이 안 돼요. 그래서 무의식 속이든 의식 속이든 간에 기록이 돼야 그게 다시 떠오르는 거예요. 안 좋은 것이 기록돼서 떠오르는 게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 때문에 상처가 되고 그것 때문에 슬프고 그런 거죠, 이게.
근데 하늘에 가서 치매는 치매 걸린 것도 다 회복되겠지?
그러면 거기선 다 회복이 되죠. 예.
치매, 치매로 잊어버려갖고 치매로
당연하죠. 다 느낄 것은 다 없어지는 거지. 이제 신령한 몸이니까.
예. 자, 예, 거기서는 뭐 다 온전해지니까.
교회 다니던 사람들이 막 치매 걸려갖고 많이 막
네.
아니 근데 이번에 그 우리 집사람 친구가 일본어로 갔는데요.
치매 걸려도
네.
엄마가 권사님인데 치매 걸려갖고 하나님을 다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음.
그래, 그런 사람 막 있대요.
아무리 믿음 좋았던 사람도 치매 걸리면
근다고 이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제 이사야 가니까 막 연락이 안 됐는데 구글에 어떻게 뭐가 떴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검색해가지고 연락이 와가지고 받았는데 자기 엄마 좀 부탁한다고 그러면서 고민하는 거예요.
음.
우리 엄마가 권사고 하나님 잘 믿었는데
음. 음.
부인하면 어떡하냐고.
하나님이 누구냐고 그러고 <laughs> 지금 그러는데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되냐고.
어떡하냐고. 진짜 고민되죠.
근데 그, 그 치매든 뭐든 이 기능이 마비가 돼 있는 거지 그 영이 망가진 게 아니에요.
영은 그대로.
그러니까 그 안에 치매라는 것 자체가 앞에 전두엽에서 이성적 판단을 하는 기능인데 이게 생각은 사, 그냥 있어요. 안에 영혼 속에. 이게 이제 밖으로 노출되는 기능이 신경 조직이라고. 근데 그, 그 중에 뇌의 신경 조직 중에 이 앞에 전두엽에서 그 기능을 한다고. 근데 그게 망가졌어. 그러니까 영혼 속에 있는 생각이 밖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이 기능이 망가져 있으니까 밖으로 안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 속의 생각은 다 있어요. 그대로.
그
응.
죽을 때 부인하고 죽으면.
옛날에 옛날에 제가 그 초창기 때 그 목욕하는 저기 시골 할아버지인데 집사님이시래요. 근데 이렇게 완 치매가 심한 분인데 그 부인이 목사님 이렇게 목욕을 제가 늘 시켜드리는 그러면 목사님이세요? 그러면 오 목사님 이렇게 하다가 또 금방 한 몇 분만 지나면 또 야야하고 막 그러셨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영적인 특별한 경험하는 뭐가 있어가지고 제가 궁금한 거예요.
음.
그래서 하나님 그 완주군에 있는 그 할아버지가 치매 걸려갖고 나한테 목사님 오다가 야야하고 계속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됩니까? 그랬는데요. 이거는 그냥 개인적인 건데 그 나의 나라에 음, 얼마 전에 왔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문제를 조금 이렇게 좀 나름대로 이제 해석을 했는데, 음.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 저희 고민하는 거예요. 자기 엄마가 지금 이제 늙어서 가야 되는데 어 그냥 하나님이 뭐 어디가 있냐고 그러고 막 모른다고 막 그러니까 너무 막 고민이 되는 거예요.
음.
이렇게 설명해 줘.
근데 뭐 이렇게 고, 예, 고민 안 하셔도 돼요.
고민 안 해도 되나?
안 해도 되고, 단지 이제 자녀들이나 주변 사람이 할 수 있는 거는 찬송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찬송하고 그러면 뭐 그 속에서 그거, 그 중에 자기가 항상 익숙해 있던 것이 어, 뭐 하나 정도 기억날 수도 있고, 뭐 안 나더라도 그거는 이 신경 조직의 문제지 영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예.
그럼 그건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지시는가? 죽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죽어도?
아, 그러니까 영의 세계는 그 사람이 하나님과 지금 이미 다 구원받고 했잖아요.
고민하고 죽.
근데 영의 세계가 밖으로, 우리 육체 밖으로 노출이 돼야 되는데 이걸 연결하는 고리가 신경 조직이라고 이게. 그 신경 조직 중에서도 이제 생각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은 다 뇌 기능에서 뇌 신경 조직이 한다고. 근데 뇌 신경 조직이 거기서 그, 역, 그 역할을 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는 영의 생각을 밖으로 나타내줘야 되는데 그 생각하고 하는 기능이 이게, 이게, 이게 그 표현해주는 신경 조직에 쉽게 말하면 전두엽에 이게 망가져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망가져 있다 보니까 그 기능에서 나타나야 될 정신세계의 분야가 안 나타나, 이게. 그러니까 현실적으로는 아무것도 몰라. 그렇지만 영의 세계 속에서는 다 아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는 이제 그런 육신적인 것도 다 회복이 되는 거예요. 다만 이제 우리가 의학적인 면에서 보면은 이, 이, 이게 이성적인 판단이나 이게 전두엽에서 하는 일인데 이런 부분들을 어, 우리가 전두엽의 이성적 판단을 자꾸 흐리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게 화내는 거라고 그래요. 분노. 네. 분노를 계속 하다 보면은 그게 이성적인 판단을 자꾸 흐리게, 나쁜 말로 말하면 이게 전두엽에 대한 내 세포가 자꾸 뇌가 쪼그라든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그래서 그게 어느 단계쯤 가면은 이제 기억이 안 나버려요, 이제. 네. 그러니까 우리가 화를 낼 때도 이성을 잃어버릴 때가 있잖아요. 그럼 막 생각이 안 나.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의학을 연, 이제 의사들의 하는 이야기 중에는 그래서 뇌 분노하는 것은 이 전두엽을 아주 그 뇌를 축소시키는 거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성경에서 바울이 화를 내도 해를 넘기지 말라고 한 것은 이제 그런 중요한 의미들을 갖게 됩니다. 이게. 음. 자, 기억.
히브리서 육 장 십 절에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성도를 섬긴 것과 이제 섬기고 있는 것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 기억하고 있다는 거죠. 또 죄도 다 기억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사 절 이하를 보면은 그 불의한 일을 다 기억하신지라. 기억하니까 심판을 하는 거예요. 예, 나쁜 짓을 한 사람이 하나님이 기억에서 싹 사라져 버렸으면 심판할 일이 없죠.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기능 때문에 행복해하고 물론 때로는 우울하기도 하고 고통스럽기도 하지만 이 기능이 있기에 인간은 행복하고 발전할 수 있는 거죠. 지난 기억이 없다면 모든 것은 항상 새로 시작해야 되죠. 그리고 어떤 관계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아기는 부모에 대한 정보를 기억해 두고 부모를 식별합니다. 부모 역시 자기 아기에 대한 정보를 입력하고 그것을 기억하여 관계를 갖죠. 사람은 알고 보면 기억된 것에 의해 움직입니다. 이 기능이 없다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겠는가? 자녀가 부모를 못 알아보고 부모도 자녀를 못 알아보고 자기가 누군지도 자기 집이 어딘지도 모르고 모르고 되고 하던 업무도 모두 잊어버리게 된다면 우리 삶은 정상적으로 유지될 수가 없을 거다. 이런 현상이 나타난 병이 치매다. 치매는 기억이 사라져버리는 중요한 병이다. 중요한 것은 좋은 정보, 필요한 정보를 어떻게 잘 기억하게 하는가. 예, 좋은 것들에 대한 기억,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교과서의 내용들이 잘 기억되고 업무를 처리하는 사람들에게 업무에 대한 기억, 사무 처리에 대한 기억들이 잘 입력되고 메모리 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있다. 생각 속에는 기억해두는 기억의 창고가 있다. 그래서 생각 속에는 이 메모리 기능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우리들이 공부하고 하는 것들을 기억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우리가 지금 여기 지금 이거 아무리 봐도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기 지금 그 조그만 칩, 이 메모리 거기에다가 지금 어제부터 여태까지 강의한 게 어, 지금 몇 시간째예요? 열세 시간째. 열세 시간째 한 게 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게 다. 근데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이제. 앞으로 더 어마어마한 것들을 저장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 만들어질 텐데, 이걸 누가 만듭니까? 그래서 인간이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 속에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저장할 수 있는 그런 메모리 기능이 있는 거예요. 한 개의 언어만 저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한국 사람이 한국말만 합니까? 그럼 일본 언어만 한다. 난 영어밖에 몰라. 다른 걸 또 다 저장이 될 수가 있어요. 딴 것도 다. 그게 희한합니다, 이게. 그래서 전에 아프리카 사람들 와서 우리 교회 와서 훈련할 때 보면은 아, 이 사람들 아프리카 사람이라고 무시했다가 나중에 어, 자기는 일곱 개 언어를 합니다. 뭐 이런 말 하면은 이제 기가 팍 죽어요, 이제.
예. 뭐 프랑스 말, 프랑스 식민지에 있던 데는 프랑스 말. 그 주변에 또 뭐 가서 공부 좀 한 사람 뭐 영어 기본적으로, 영어 식민지였던 또 영어 기본적으로, 자기 나라 국어가 있죠. 그 다음에 또 자기 종족 언어가 있어 또. 그리고 또 주변 부족들 언어 몇 개 해. 뭐 이러다 보면은 대여섯 개는 기본으로 하더라고 다. 이게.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그렇게 메모리 기능이 한 가지 언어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고 또 안 하고 또 훈련 안 하고 그러니까 이게 안 되는 거고, 메모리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이 메모리 기능이 자꾸 녹쓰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안 하면 안 할수록 더 안 되고 하면 할수록 더 익숙해지고, 네. 외우는 게 하면 할수록 더 익숙해지는 거예요. 처음에는 한 페이지에 있는 중요 요점들을 보고서는 이렇게 암송하려고 해도 잘 안 되던 것들이 나중에 이제 자꾸 하다 보면은 저절로 이게 메모리 기능이 활성화돼 있어요, 이게. 요약을 내가 하는 게 아니라 내 생각이 한다고, 요약을 이게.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런 훈련을 어렸을 때부터 받으면 학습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갈 수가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안 시키고 내비두는 것보다 교육을 해주면 훨씬 나은 거예요, 이게. 애들이 게임 방식을 적용을 하든지 무슨 방식을 적용하든지 그런 것들을 적용을 하면은 훨씬 더 자기가 공부하는 분야들을 효과적으로 할 수가 있죠, 이게. 네. 자, 그래서 본능적 기억, 사람이 태어날 때 일단 본능적으로 기억되고 있는 것들이 있다. 그것은 긍정적 부분과 부정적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의 기능에서 열한 가지의 특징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천재성. 두 번째는 정보의 바다예요. 그러니까 우리 생각이라고 하는 이 기능 속에는 수많은 정보들이 들어있어요. 그 첫 번째 정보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이에요. 이, 이거는 우리도 몰라요. 우리도. 우리가 지금 다섯 개의 하나님의 성품으로 개발했고, 그 다음에 그거를 하나의 성품을 세 개씩의 성품으로 또 개발해서 열대여섯 개 이 정도지, 그 이외에 개발할 수 있는 내용은 무한정이에요. 무한정. 무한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 개, 우리 스스로가 뭐 바쁘고 피곤하고 막 그러니까 더 많이 해봐야 공부도 안 하고 다 그러니까 그 정도만 해도 그냥 그것만 해도 오 년, 육 년씩, 십 년씩 공부를 해야 되니까 안 하려고 그러니까 축소시켜버리는 거지. 더 한다면. 그러니까 천재들은 또 그걸 활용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걸 그 안에서 끄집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찾아내서 지금 다섯 가지 성품이나 이런 것들은 뭐예요? 우리가 무의식 속에 저장되어 있는 그런 하나님의 특징들을 의식의 세계로 옮겨놓은 것밖에 안 돼, 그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이 무의식의 세계 속에 들어있어요. 그게 우리의 의식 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고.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연구를 해서 어디로 건져옵니까? 의식의 세계로 건져오는 거예요. 의식의 세계로 건져와서 그거를 활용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근데 무의식 속에 아직 저장돼 있는 게 꺼낸 것보다 훨씬 많다는 거예요, 이게.
더 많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이 정보만 있느냐? 창세기 삼 장의 정보가 또 있다는 거예요, 이게.
영적인 정보.
그러니까 공부를 안 해도 창세기 삼 장에 죄성을 가진 이, 이게 어마어마하게 그 안에 들어있어, 이게.
더 많아.
우리가 의식하지 않았는데 이상한 말을 하고, 의식하지 않았는데 엉뚱한 소리 하고, 의식하지 않았는데 엉뚱한 죄를 하고 하는 게 다 무의식 속에서 자기도 모르게 습관화돼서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두 세력의 정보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는 뭡니까? 살아오면서 우리가 만나고 경험했던 것들이, 보고 들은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래서 보세요. 처음에 길을 가다가 사람을 딱 만나. 그러면 나도 모르게 피해가. 왜 피하죠? 어떤 사람을 딱 만나면은 자, 멀리 갔다가도 가까이 다가가.
좋은 생각이죠.
왜 그렇습니까? 자, 자, 어떤 한 사람을 컴퓨터 속에다가 집어넣고 이 사람 나쁜 사람이냐 좋은 사람이냐 컴퓨터한테 집어넣어 보면은 컴퓨터가 그 안에 얼마만의 정보가 들어있냐에 따라서 그게 금방 식별이 되기도 하고 아니면은 한참 걸리기도 하고 그러겠죠. 근데 우리는 그게 순식간에 금방 다 돼버려요. 우리는 순식간에 아, 저 사람 좀 경계해야 될 사람. 이게 우리의 생각의 기능 속에서 순식간에 그 사람 딱 보자마자 순식간에 처리가 다 돼버려.
네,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네. 그러면 그 처리는 어떻게 해서 생깁니까? 우리 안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좋은 사람에 대한 기본적인 게 들어있고 창세기 삼 장에 마귀의 기본적으로 <laughs> 이런 특성이 들어있고 그동안 영화나 텔레비나 책이나 살아오면서 나쁜 사람, 좋은 사람 얼마나 많이 정보가 들어있어요. 그게 다 종합돼가지고 이 사람 딱 만나는 순간 이 사람 경계해야 될 사람, 저 사람 좀 야비하게 생긴 사람.